안녕하세요. 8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이 7월 사상 처음으로 0.5% 인상하는 빅스텝에 나선 데 이어 이번 주에는 사상 처음으로 4회 연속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이에 주택 보유자는 물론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수요층들도 달라진 대출금리에 적응하기까지 다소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후에도 점진적인 기준금리 인상이 예고된 만큼 대출 부담으로 수요 위축 강도가 높아질 전망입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아지거나 거래량이 과거 평균 수준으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지금의 약세 국면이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 은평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1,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5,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전체 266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470개로 지난주 대비 4개 감소하였습니다. 7개 단지에서 매물 7건이 가격을 올리고 30개 단지에서는 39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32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역촌동, 역촌센트레빌의 105동 5층, 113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1억에서 10억으로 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대조동, 삼성타운의 101동 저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6.5억에서 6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녹번동, 녹번현대 2차의 201동 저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3억에서 8.5억으로 0.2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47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105개, 44.74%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766개, 31.01%, 동일 매물은 120개, 4.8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1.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616개, 65.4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291개, 11.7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84개, 3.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5.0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은평구 266개 아파트 단지에는 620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76개 평형에서 44.52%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8.71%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9.0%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은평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증산동 DMC 센트럴자이 평당가가 5,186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수색동 DMC SK뷰 평당가가 4,851만원으로 2위, 녹번동 힐스테이트 녹번 평당가가 4,404만원으로 3위, 응암동 힐스테이트 녹번역 평당가가 4,368만원으로 4위, 이어서 녹번동 래미안베라힐즈, 진관동 은평뉴타운 제강말 5에서 2단지, 응암동 녹번역 2 편한세상캐슬, 수색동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